안녕하세요. 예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본 CD는 버지니아 애난데일에 위치한 메시아 장로교회 방송 선교부에서 한세영 목사님의 설교 내용을 선교용으로 제작한 것입니다.
설교를 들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알기를 원하시거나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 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은 교회 전화 703-941-4447로 연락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평안들 하셨습니까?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죠. 여러분 가운데 많은 분들도 그러하시겠지만 저도 교회 어르신들을 위해서 매일 새벽마다 항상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정말로 저희 교회 어르신들은 항상 영과 육이 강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혼도 건강하시고 육신도 건강하시고 또 들려오시는 소식마다 기쁜 소식, 좋은 소식만 되면 참 좋은 것이죠. 엊그제 전도사님으로부터 어느 집사님의 남편이 갑자기 주무시다가 스트로크가 와서 병원에 가셨다고 해서 연락을 해봤더니 큰일 날 뻔했더라고요. 잠을 주무시는데 남편이 이렇게 갑자기 이상한 소리를 내갖고 보니까는 몸에 힘이 다 빠져 있고 일으켜 보니까 팔이 툭 하고 떨어지는데 입이 벌써 조금 돌아가 있고, 그래서 얼른 911을 불러서 병원에 가서 수술을 했는데 그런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집사님, 그게 바로 축복입니다. 만약에 그때 발견하지 못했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큰일 날 뻔했잖아요. 우리 잘 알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발견했냐고 그랬더니 잠이 안 와갖고 깨어 있어서 새벽 1시에 발견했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때론 잠이 안 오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어느 신문 기사를 보니까 잠이 안 오면 애써서 잘라고 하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애써서 잘라고 하니까 잠 안 오는 게 스트레스가 되는 것이죠. 제가 그런 말씀도 드렸습니다. 집사님이 그렇게 열심히 기도도 하고 주의 일에 신실하게 봉사하니까 하나님께서 정말로 긍휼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를 위해 살면 주님이 우리의 삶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시편 92편 12절로 15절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집에 심기운 의인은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함으로 그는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우리의 바위 되심과 불의가 없음을 선포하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기어코 끝까지 지키심으로 자신의 신실하심을 나타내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저는 저희 교회 어르신들을 보면서 참으로 감사한 마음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희 교회를 보면은 연세 드신 어르신들이 참 많은데 이상하게도 뭐 돌아가실 것 같아서 병원에 가시면은 돌아가시지 않고 다시 건강하게 나오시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여러분, 남은 생애가 다 평강하게 또 건강하게 사시다가 주님 앞에 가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세상을 보면요, 부모나 어르신들에 대한 공경심이 많이 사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회에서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가운데 하나는 노인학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식이 때리고 욕을 해도 참고 사는 부모님들이 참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2013년에만 보고된 한국에서 노인학대 건수가 3,520건인데 이 가운데 가정에서 이루어진 노인학대 비율이 무려 80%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정에서 자녀가 부모를 학대한 것이 80%라는 것이죠. 그것도 대부분은 당사자들보다는 이웃에 의해서 신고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부모님들은 신고를 또 잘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고를 받고 상담을 나가도 자식이 없다고 숨기거나 학대 사실을 밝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몇 년 전에 한국에서 보고된 노인 학대를 분석해 보면요, 아들이 가해자인 경우가 58%고요. 그 다음은 며느리가 가해자인 경우가 19.7%고요. 딸이 11.5%, 배우자가 6.6%, 그리고 사위가 1.0%라는 겁니다. 사위가 며느리보다 낫죠. 그러나 성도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 안에서는 절대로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아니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요, 우리가 우리에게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고요. 그러므로 그것은 하나님께 천벌을 받을 만한 무서운 죄가 되는 것입니다. 잠언 30장 17절은 아비를 조롱하며 엄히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부모님들이 우리를 어떻게 기르셨는데 우리가 부모를 학대하고 아무렇게나 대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까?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부모를 주신 까닭은요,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공경에 대해서 알아가게 하시고 배워가게 하시기 위한 모델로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에 우리는 부모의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배워가게 되는 것이고요. 또한 부모 공경을 통해서 하나님 공경에 가는 법을 배워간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는요, 하나님이 창조의 질서 가운데 설정해 놓으신 거룩한 관계인 것입니다. 그런데 자식이 어떻게 부모를 학대하고 무시하고 잘 섬기지 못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아무리 부모가 못 배우고 못났다 하더라도요, 부모는 부모인 것입니다. 부모는 자식을 낳아주고 길러주신 소중한 분이시고, 이에 누가 자식을 욕해도 그 부모님들은 절대로 자식을 감싸 안으시는 자식의 소중한 유일한 보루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난 시간 부모는 자식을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양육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지만은, 그러나 이에 대한 자식의 부모에 대한 태도는 하나님 말씀대로 부모를 공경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부모를 공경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너희가 나를 공경하라고 섬기라고 강요해서는 안 되겠지만, 그러나 정확하게 성경이 뭘 가르치는지는 가르쳐줄 필요가 반드시 있는 것입니다. 이게 부모의 의무인 것입니다. 예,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 오늘 22절의 말씀을 보면, 첫째, 자녀는 부모에게 청종하고 늙더라도 경히 여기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22절 시작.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 예, 어미만 경히 여기라는 겁니까? 경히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까? 아비도 마찬가지죠. 청종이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그것은 부모의 모든 말을 듣고 순종해야 한다는 것이고, 특히 부모가 전하는 지혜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의 자녀들은 얼마나 부모의 말에 순종하고 그 말을 존중히 여기며 살아가고 있을까요? 여러분의 자녀들은 어떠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나 저는 부모와 자녀들이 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가 된다면 분명 자녀들이 부모의 말에 절대 순종할 것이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믿습니다. 저는 자녀들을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려고 노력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는 순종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이라고 해서 아무렇게나 자녀를 아끼는 것은 절대로 올바른 사랑이 아닌 것이지요. 어떤 아버지가 아들을 얼마나 애지중지 키웠던지 그 아들이 중학교에 다닐 때에도 감기가 들어서 콧물을 흘리면은 종이로 코를 닦아준 게 아니라 입으로 코를 빨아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들은 아버지의 그 아주 극진한 사랑으로 인해서 공부도 잘하고 그래서 대학에 들어갔는데 졸업 후에 오히려 독립하기는커녕 계속해서 아버지가 논과 밭을 팔아주는 그 돈으로 허랑방탕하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그 자식이 그렇게 허랑방탕하게 사는 줄도 모르고는 좋은 곳에 취직하기만을 바라면서 집에 있는 땅을 다 논밭을 팔아줬는데 이제 더 이상 팔 땅이 없으니까는 이제 서울로 아들을 찾아 올라갔습니다. 근데 보니까 때마침 친구들과 함께 있는데 아버지가 올라왔거든요. 근데 그 모양새가 별로 좋지 않으니까 아들이 그 아버지를 향해서 친구에게 뭐라고 소개시켰냐면 우리 집에 사는 머슴이다, 이렇게 소개를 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이 아버지가 혹이라도 아들에게 누가 될까 싶어 갖고는 그 말을 듣고는 다시 고향으로 내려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결국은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으셨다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부모가 아무리 자식을 사랑으로 키운다 할지라도 그 자녀를 버릇없고 자기중심적인 사람으로만 키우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느냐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의 독특한 개성을 우리가 인정해 줄 수는 있어야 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그들의 인격을 해치는 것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것은 합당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거기에는 공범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분명 자녀도 죽이고 자신도 죽이는 일입니다. 윌리엄 셰익스피어는 감사할 줄 모르는 자녀는 독사의 날카로운 이빨보다 더 날카롭게 아픔을 준다는 말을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부모가 잘 배웠든 못 배웠든, 부자든 가난하든, 멋있게 생겼든 아주 못세고 추하게 생겼든, 우리는 우리의 부모님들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잘 공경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자녀가 아무리 잘났어도 자녀가 부모가 될 수가 없는 것이고요. 자녀가 부모 위에 있을 수 없는 것이고요. 부모보다 잘날 수는 절대로 없는 것입니다. 옛날에 고려장이 없어진 이야기 들으셨지요? 왜 없어졌습니까? 박정승이라는 사람이 노모를 지고 이제 고려장을 치르기 위해서 산으로 올라갔다가 늙은 어머니를 산에 내려놓고 눈물로 절을 올렸더니 늙은 어머니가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얘야, 내가 산에서 내려가다가 길을 잃을까봐 내가 나뭇가지를 꺾어서 표시해 두었다. 잘 보고 내려가거라. 그래서 어떻게 했다고 했습니까? 이 자식이 그런 노모를 버리고 온다는 것이 그게 도저히 용납되지 않아 갖고는 그 부모를, 어머님을 몰래 모셔다가는 집에 데려와 갖고 몰래 숨겨놓고 봉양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던 어느 날 당나라 사신이 똑같이 생긴 말 두 마리를 가지고 와갖고는 어느 쪽이 어미고 어느 쪽이 새끼냐 알아맞혀봐라. 못 맞히면은 조공을 올려받겠다. 그때 누가 맞췄다고 했습니까? 이 박정승이 맞췄다고 그랬죠. 어떻게 맞췄다고 했습니까? 바로 어머니께 물어봐서 맞췄다는 겁니다. 어머니가 말했다고 합니다. 말을 굶긴 다음에 여물을 줘봐라. 그러면 그때 먼저 먹는 놈이 새끼이다. 자식은 부모 생각하지 않고 먼저 먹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새끼죠. 이 삶에서 얻은 지혜인 것이죠. 하찮은 짐승도 그러나 다 부모는 자식을 먼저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자식은 부모를 생각할 줄 모른다고 해도 부모는 반드시 자식을 먼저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노모의 현명함이 나라를 위기에서 구하고 왕을 감동시켜서 고려장이 사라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의 격언에 보면은요, 집안에 노인이 없거든 빌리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주변의 어르신들이 바로 여러분의 부모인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러므로 잘 모시면 분명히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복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는 부모에게 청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자녀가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 땅에서 잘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문은 또한 늙을수록 경히 여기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여기 이 말씀의 정확한 의미는 부모가 늙었어도 그 입으로부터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지 말고 순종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늙은 부모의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더 귀담아 들어야 할 진리라는 것이죠. 웃긴 이야기인데요. 어떤 시집 갔던 딸이 친정어머니에게 와서 말했다고 합니다. 어머니, 나는 왜 에덴 동산을 낙원이라고 부르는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말해보라 그랬더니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곳에는 시어머니가 없거든요. 그리고 또 하는 말이, 그리고요, 나는 하와가 어째서 800년이 넘게 장수하며 살았는지 알았어요. 어머니가 또 왜 그래? 그러니까 그때는 시어머니가 없어서 스트레스가 없었거든요. 어느 며느리가 쓴 글이 인터넷에 올라왔습니다. 내가 시어머니에게 애교 있는 말로 안부 전화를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가 됩니다. 내가 세상 지식과 지혜로 교회 집사가 됐을지라도 시어머니에 대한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재물로 시어머니에게 용돈을 드려도 그 속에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사랑은 시어머니가 무리한 요구를 할지라도 참고 시어머니가 좀 심한 말을 할지라도 온유하며 남편이 시어머니 앞에서 재롱을 부려도 투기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시어머니 앞에서 교만하지 않으며 시어머니에게 무례히 행치 아니합니다. 사랑은 화가 목구멍까지 치어 올라오도 참으며 가사가 이 집안일이 힘겨울지라도 끝까지 견딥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가까운 사이일수록 더 하나님 말씀을 실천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이가 가장 규모 없이 행할 수 있는 사이인 것이죠. 이에 성경을 가르치고 훈련하고 적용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중요한 장소는 바로 가정인 것입니다. 집 밖을 나가서는 얼마든지 사람들을 가식적으로 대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교회를 나와서도 그런다는 불평을 많이 듣습니다. 그러나 집안에서는 어떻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누구보다도 우리가 가장 가깝게 생각하는 부모님들을 가장 조심하고 잘 말씀대로 공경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 신명기 5장 16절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메시아의 모든 자녀된 성도들은 정말로 부모를 진심으로 공경하는 자녀들이 되므로 하나님의 약속하신 모든 복을 온전히 받아 누리시는, 인생에 성공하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인생에 성공하는 그런 자녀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그러므로 25절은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부모님을 즐겁게 하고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 곧 부모를 공경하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부모를 즐겁고 기쁘게 해드리라는 것일까요? 어떻게? 그러나 오늘 본문을 쭉 다시 읽어보면 본문에 이미 그 해답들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먼저 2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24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녀를 낳은 자는 그를 인하여 즐거울 것이니라. 어떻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지금 본문은 어떻게 부모님을 즐겁고 기쁘게 해드리라는 것이 됩니까? 24절에 비추어 본다면 이것은 우리가 자녀들이 의인이 되고 지혜로운 자식이 될 때 부모가 즐겁고 기쁠 수 있다는 것이죠. 예, 이것은 진리를 추구하고 그에 순종하는 의로운 삶을 사는 자식이 되라는 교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의인과 지혜로운 자식은 같은 말의 다른 표현입니다. 누가 지혜로운 자요 그러므로 누가 부모를 즐겁고 기쁘게 해드리는 자식인가? 그는 진리를 깨닫는 기쁨 가운데 진리를 좇아 살아가는 의로운 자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즉시로 깨닫지 못하는 사람도요, 결국에는 깨닫게 되는 것이고요, 특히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더 빨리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진정 사람을 올바르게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이 있을까요? 특히 오늘날은 학교에서 도덕이라는 것도 가르치지 않고 있는데 과연 오늘날은 무엇으로 사람이 변화될 수 있을까요? 주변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진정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 말씀밖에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지금 미국이 자살률이 더 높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기독교 공동체가 깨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에서 벗어나기 시작하니까 사람이 변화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부패한 인간이 변화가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부작용이 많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또 진리가 아니고서야 오늘날 같은 세상에서 누가 누구의 말을 들으려고 하겠습니까? 여러분, 누가 누구의 말을 믿으려 하고 누구의 말을 순종하려 하겠습니까? 어른이 말한다고 다 듣습니까? 부모가 말한다고 다 듣습니까? 진리를 말해야 듣는 것이죠. 진리를요. 오늘날 세상 사람들은 다 똑똑하고 다 탁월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아주 좋은 조언을 해도요, 고개는 끄덕여도요, 그것을 받아들이는 일은 결코 쉽지 않은 것을 봅니다. 오히려 자신이 현명하다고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일수록 사람들 보는 앞에서는 고개를 잘 끄덕여도요, 삶에서는 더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는 사람은 어떠하겠느냐는 것입니다. 어떠하겠습니까? 그는 실로 진리를 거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진리에 순종하게 되는 것이고, 이에 그는 또한 변화된 모습으로 부모에게 기쁨을 주게 된다는 것이 바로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처럼 모든 부모와 자식은 오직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서로에게 즐거움이 되고 기쁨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밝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거슬러 올라가 보면요, 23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읽어봅니다. 23절 시작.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진리는 너무나 소중한 것이기에 돈을 주더라도 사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지혜로운 자식은 돈을 주고라도 진리를 살 줄 아는 그런 자녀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누가 진리를 사고자 할까요? 누가? 누가 그렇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진리를 그렇게 찾고자 하는 진리의 귀중함을 깨닫고 있습니까? 진리의 귀중함. 그래서 진리를 끊임없이 추구하고 있습니까? 교회 안에서도 오늘날은 믿음이라는 것이 너무나 추상적인 개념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 다 마찬가지예요. 너무 추상적인 개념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그 믿음의 대상이 누구인지도 잘 알아가기 힘쓰지 않고요, 그냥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도 잘 깨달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라 했는데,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하나님 말씀을 보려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보고 읽고 묵상하고 깨닫고 연구하고 하나님 말씀 속에서 삶의 지혜를 얻고 삶의 교훈들을 찾아서 가르침을 찾아서 말씀대로 행하려고 해야 되는데 그런 모습이 너무나 없다는 것입니다. 그냥 입술로 내가 예수님 믿습니다, 그럼 구원받으니까, 교회 나와야 구원받는 줄로 생각하니까 교회 나오는 그 정도의 신앙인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건 잘못된 것이죠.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 결코 요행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닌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단지 입술의 고백만으로 천국 간다고 생각하면 그건 요행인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자신의 마지막 서신에서 그 마지막에 이렇게 성도들에게 당부했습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신앙생활이 과연 무엇이라는 것인가? 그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는 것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은혜와 진리가 함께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예, 오늘날 우리는 우리 자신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가야 하는 것이고, 또한 우리의 자녀들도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도록 말씀을 가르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는 근본적으로 부모님을 즐겁고 기쁘게 할 수 있는 의롭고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충북 제천 출신으로 판사가 된 분이 있는데 허리가 굽은 장애인입니다. 그런데 그의 어린 시절에 그의 아버지가 술과 도박에 빠져갖고 이 뭐 손가락까지 잘라도 노름을 다시 하는 이런 분이어갖고, 예, 뭐 손가락을 잘라도 손으로 이제 손을 노름을 못하니까는 대리인을 갖다가 세워갖고는 노름을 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가산을 다 탕진하고 어머니는 삭바느질 품으를 받아갖고 겨우 가게를 연명했는데, 하룻밤에 그냥 아버지가 와갖고는 노름 미천 내놓으라고 막 어머니를 닥달하다가 홧김에 어린아이를 갖다가 그냥 마당에다 내 던져갖고 아이가 그 곱사등이 됐다는 겁니다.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난 다음에 친구들이 놀아주질 않습니다. 외롭게 외롭게 자랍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가 공부밖에 할 것 없으니까 공부 열심히 해갖고 대학을 졸업하고 사법고시에 합격을 해갖고 판사가 됐는데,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까요? 이제는 아버지를 원망하고, 그렇죠? 아버지를 버려야 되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판사가 된 자식이 그렇게 비참하게 만든, 자신을 비참하게 만든 그 아버지를 갖다가 너무나 잘 모셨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요? 그것은 다름 아닌 그에게 복음이 들어갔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예수를 믿음으로 이제는 말씀대로 살아가려 하다 보니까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부모를 그렇게 잘 공경해서 결국은 더 성공적인 사람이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있습니다. 텍사스의 한 사내가 아내와 네 자녀를 버리고 캘리포니아로 가서는 30년 동안 오직 자기만을 위해 살다가 돈 한 푼도 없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죽으면서도 자기를 다시 텍사스로 가서 묻어달라고 유언을 남겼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소식을 들은 이 텍사스에 사는 가족들이, 특히 자식들이 아주 막 화가 났습니다. 분개했습니다. 어떻게 그 사람이 뭐냐? 우리 아버지라고도 얘기 안 해요. 그 사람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냐? 그가 우리에게 해준 게 뭐가 있는데? 그 사람 때문에 우리 어머니와 우리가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왜 우리가 그 시체를 우리의 수고와 돈을 들여서 묻어줘야 되느냐? 그러면 어떻습니까? 그런데 이때 큰 아들이 아무 말 없이 동생들의 불평을 듣고도 캘리포니아로 가서 아버지의 시체를 운구해 와서 장례를 치렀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트랙터와 농기구들을 다 저당 잡혔습니다. 그리고 장례를 치르고 난 다음에 동생들에게 말했습니다. 성경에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만 쓰여 있을 뿐 어떤 부모라는 말은 없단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아무리 자녀에게 사랑을 쏟아도요, 말씀대로 가르치지 않으면 절대 여러분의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지 못합니다. 부모를 공경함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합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변화된 자녀만이 진실로 부모를 즐겁게 하고 기쁘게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메시아교회 성도들은 다 같이 하나님 말씀으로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 그리고 부모를 공경하는 자녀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금요일 자정이 넘은 시간에 설교를 준비하다가 부모님에게 꽃 보내드리는 일을 잊었다 싶어서 인터넷에서 꽃 배달을 주문했는데요. 카드를 쓰게 됐습니다. 어떤 카드를 쓸까? 그런데 동생에게 번역을 하라고 말하고 그리고 영어로 이렇게 써서 보냈습니다. Dear Mom and Dad, you both have sacrificed a lot in your lives so that I wouldn't have to sacrifice more in mine. Thank you. I always pray for you as you pray for me. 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당신들이 당신들의 삶 속에서 많은 것을 희생하셨기에 오늘 저는 이렇게 덜 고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항상 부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마치 부모님이 항상 저를 위해서 기도하신 것처럼 말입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단순한 말인데 이 카드를 쓰는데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혼자서 책상에 앉아갖고 설교 준비하다 말고.
여러분, 우리의 부모님들이 도대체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것이 얼마나 될까요? 과연 돈으로 계산할 수 있는 것일까요? 지금 우리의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보다 못해 보이고 지식 수준도 그렇고 공부하는 것도 그렇고 또 가진 것도 그렇고, 그렇다고 가치가 정말로 형편없는 것일까요? 만약에 우리가 부모의 사랑을 가치로 매긴다면 얼마나 될까요? 자녀들은요, 절대로 부모님의 사랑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절대로요. 나는 내 자녀에게 공경받지 않겠다. 그건 여러분의 생각이지 하나님의 생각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지막으로 성도 여러분, 부모 공경은 어른 공경이고 따라서 어른을 공경할 줄 아는 것이 곧 부모 공경을 잘하는 일이라고 믿습니다. 서울 독산본동의 솔고의 집이라는 오리고기 전문점의 주인인 최희철 씨는 개업을 하면서 제일 먼저 노인잔치를 벌려놓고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많은 말을 했는데 그중에 제가 픽업을 했는데요. 노인 공경은 우리의 의무입니다. 국방의 의무, 납세의 의무보다 노인 공경의 의무가 우선돼야지요. 교회 나가는 사람이 십일조를 교회에 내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노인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만큼 공경해야 한다는 거죠. 잠언 16장 31절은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라고 했고요. 레위기 19장 32절은 너는 센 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성경은 노인 공경하는 일을 하나님 경외하는 일과 함께 가르치고 있다는 것이죠. 왜냐? 그것은 바로 노인을 공경할 줄 아는 자가 또한 하나님을 경외할 수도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어른을 공경할 줄 모르는 사람은요, 더 높은 어른이신 하나님을 공경할 줄 모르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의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 메시아 교회는 부모님도 잘 섬기고 노인분들도 잘 섬기는 그런 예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반드시 이 교회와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 잘 되고 형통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메시아 장로교회는 애난데일 236 리틀 리버 턴파이크 선상에 있으며 디자인 안경과 알라딘 서점 옆에 있습니다. 주소는 4313번 마크햄 스트리트, 애난데일 버지니아 22003입니다.
성경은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셨습니다. 이 CD를 들으시는 분께서 예수를 믿지 않으셨다면 꼭 예수를 믿고 죄악된 세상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